공군 여성 부사관이 성추행 피해 신고 후에 끝내 숨진 채 발견된 것과 관련해서 군 당국이 대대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공군 내에서 이 여성 부사관을 상대로 조직적으로 회유한 의혹도 제기됐는데 서욱 국방장관은 철저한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김문경 기자입니다.
공군부대 여성 부사관 성추행 사망사건 의혹에 대해 국방부가 대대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도 사안의 엄중성을 고려해 합동수사 태스크포스를 만들어 철저히 수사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사건 은폐 등 추가적인 2차 피해에 대해서도 군 검경 합동 수사 TF를 구성해 신속하고 철저히 조사하도록 지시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군 검찰과 군사경찰로 합동 전담팀이 구성됐고 별도로 국방부 검찰단도 수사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앞서 충남 서산 공군부대에 근무하던 A 중사는 지난 3월 초 선임 B중사로부터 차량에서 강제추행을 당한 뒤 두 달여간 청원 휴가를 갔다 복귀했지만 지난달 22일 끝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남자친구와 혼인신고를 한 다음 날이었습니다. A 중사의 사망 이후 상관의 합의 종용이나 조직적 회유, 사건 은폐 의혹 등도 불거졌습니다. A 중사 유족으로 추정되는 청원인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린 글에서 군이 피해자 보호 프로그램을 적용하지 않고 오히려 엄청난 압박과 스트레스를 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피해자가 더 힘들고 괴로워야만 하는 현실이 참담하다며 딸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성추행 가해자와 2차 가해자를 엄정 처벌해달라는 탄원서가 국방부에 제출됐습니다. 공군은 참모차장을 총괄로 진실규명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지만 피해자 사망 전 조직적 회유 의혹까지 불거지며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YTN 김문경입니다.